원래 윤석열의 2021년 대선 당시에 비선 캠프가 강남에 3개 있었습니다. 네, 그 첫 번째가 양재동 1번 출구, 이 서희타워 14층.
그렇죠.
이게 양재팀이라 불려요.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지금 의원이죠. 주진우 변호사. 네, 여기가 교대팀.
아, 주진우.
아, 주진우가 교대팀의 팀장이에요?
교대팀 수장이죠. 예, 예.
아, 그래요?
주진우의 사무실? 변호사 사무실?
변호사 사무실. 그 팀에 있던 팀원들을 제가 알아요.
교대팀에 있던.
교대팀의 팀원을?
예, 예.
그럼 이거
그러니까 그때는 몰랐는데 나중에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그 불법 사무실이란 거를. 그때 이제 제가 윤석열 마크맨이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윤석열 이게 난리 나고 빠져나갈 때 쏙 저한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자기들은 딴 데 가야 되니까.
야, 근데 나는 너무 현실이 서글픈 게 이렇게 그냥 단정을 딱 짓잖아. 그리고 사실이니까. 그럼 이거는 사실 그냥 당선 무효거든요.
그렇지.
당선 무효이죠.
법리적으로만 하면.
그렇죠.
그냥 윤석열은 당선 무효야.
그죠?
<laughs> 그리고 425 선거비 뱉어내야 돼.
뱉어내야 돼.
그런데도 뻔뻔하게 지금 국민의힘이 전당대회 치르고 있다는 이 현실이.
머지 않았어.
아니, 머지 않았어?
왜?